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둥지84입니다. 자, 오늘은 정식 영지전 과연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합시다. 영지전 지역으로 고고! 뭐야, 입장 조건이 맞지 않아 참여할 수 없다는데? 이 상대방이 없으면 진행 자체가 안 되네. 그냥 먹어지네. 자, 우리 신 대표님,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지금 저번에 그렇게 말씀하셨죠. 뭐 트래픽이 많아서, 뭐 피크 시간에 뭐 접속자가 많아서 서버 통합은 불가능한 상태다. 지금 이 상황을 보고도 그런 말씀이 나오십니까? 지금 여기 비렐미나 서버고요. 네, 여기 지금 이그네아성 없습니다. 지금 입찰 정보가. 에? 리멘성 없어요 지금. 네? 테르나성 없다고. 근데 점령 중이라고 나오네. BJ 둥지84. 일단 적이 없으면 그냥 점령이 되는 걸로. 없다고요. 룩스성 없다고. 베르니카성. 이렇게 지금 인원이 없어서 영지전이 진행조차 안하고 그냥 영지를 점령하는 상황인데 사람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되는데, 우리 신 대표님 생각하시기에 지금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 캐릭들이, 매크로 계정들이 지금 이게 지금 사람으로 보이시냐고요. 정신 차리셔야 돼요. 지금 신맵을 만들고 지금 그럴 때가 아니에요. 사람이 없어가지고 영지전이 진행이 안 되는, 이거 봐봐. 지금 이 잡영어들, 이게 사람으로 보이시냐고요. 이거 사람 아니에요. 이거 그냥 컴퓨터예요. 컴퓨터. 자동으로 그냥 배려하는 거. 그나마 저번에 매크로 계정한테, 매크로 사용자한테 뭐 강력하게 제재하겠다. 며칠 안 됐어요. 지금 한 목요일 오늘 토요일이니까 이틀밖에 안 된 시점에도 지금 이미 매크로가 다시, 자 보세요. 또 더 심해짐, 더 심해졌다고 하는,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에? 제가 게임이 망하면 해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제가 이 좋아하는 에오스 레드를 좋아하는 유저로서 이 지금 뭡니까 이게 지금 이게 어떻게 이거를 지금 사람이 하고 있다라고 그거를 생각하는 그 자체가 지금 아니란 대처예요. 빨리 정신 좀 차립시다 우리. 이 마을에 있는 이 캐릭터들이 지금 사람이라고 보시냐고요. 다 매크로 작업장 캐릭이지. 제발 게임이 잘 됐으면 하는 그 충원에서, 원래 이 충원은 좀 입에 쓸 수 있어요. 입에 달지 않아요. 지금 서버 통합은 불가능하다라는 그런 말씀은 접어두시고, 서버 통합이 가장 시급한 시점이고, 그 다음에 매크로 캐릭 그 제재와 지금까지 썼던 그 매크로 그 로그가 다 있을 거 아닙니까? 아무리 과금을 했다고 하더라도 정지를 시키고 정말 강력한 대응 하지 않으면 망합니다. 망하지 않았으면 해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게임이 흥해야 사람들이 같이 전투를 하고 전투를 재밌게 하면서 약해서 죽으면은 조금씩 조금씩 업그레이드를 하고 하지 않겠습니까? 제발 좀 정신 좀 차립시다. 지금 게임이 잘 되고 있다, 게임이 지금 유저가 많다, 그런 생각 좀 접어두시고요. 정말 심각한 상황입니다. 으로서 드리는 말씀이었습니다.